썸네일에 의한
썸네일을 위한
썸네일 쟁탈전.
썸썸썸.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엑스디너리 히어로즈입니다.
오늘은 또 무슨 게임을 해볼까요? 자, 둘, 셋.
The post falling.
그렇습니다.
네, 그럼 팀을 한번 나눠봅시다.
좋습니다.
제비 뽑기 등장.
등장.
자, 저부터 쫙쫙쫙 빠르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랑 나랑 동, 오늘 팀이네.
오늘 오늘 오늘
저는 즈 즈.
즈. 즈즈즈.
즈즈즈.
어? 그렇다면 너냐?
사실 제가 팀입니다.
애객즈.
더블 D, 더블 D.
디디디.
네, 이렇게 나뉘어졌습니다.
D의 제곱입니다.
네, 그러면 저희 액팀은 부전승이니까
네, 따로 빠져 있으시고.
네.
그러면 여기 나머지 분들이 분들이 게임하는 걸 지켜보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거든요.
네네.
뒤에 한 명은 다른 저거보다 나을 것 같아.
상대편 붙여주기니까. 야, 디디즈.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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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집중하십시오.
예, 왜요?
여러 개를 붙여야 되거든요.
여러 개를 붙여야 돼요.
스무 개를 되는데.
스무 개를 그냥 아무 종류나 붙이시면 돼요. 서로 서로 붙여줘야 돼.
아, 같은 걸로 해도 상관없는 거잖아, 맞죠?
그치. 야, 야,
우리 두 게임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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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디디즈. 집중하십시오.
혹시 그쪽은 누가 하실 거예요?
뭐, 난 일단 승민이가 몸을 더 잘 쓰니까 잘 떨어뜨릴 것 같거든.
제가 할게요.
아니요? 아니요?
건일이 형이 더 웃길 것 같습니다.
그래! 이기, 이기, 이기면 그 다음 턴에 제가 하겠습니다.
질 수 있잖아요.
네? 아, 근데 승민이가 웬만하면 안 져요.
안 내면 진다.
너 이길 수 있어? 제가 붙일게요. 뭘로 붙여야지 잘 안 떨어져.
에이. 에이. 이 더러운 세상.
그러면 가온 씨한테 제가 붙이면 되는 거죠?
물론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가온이랑 닮은 펭귄을 좀 붙여주자.
그쵸.
어.
좋아요.
자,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가온 씨 어디에 붙여드릴까요?
편하게 붙여주시죠.
음. 어? 왜 붙질 않니? <laughs> 이거 좀 잘 떨어지게 돼, 돼 있다 얘가.
어?
어? 아, 반대네.
너무 잘 떨어지네. 세 개 붙였어요.
어이구, 약간 이상한데?
세 개.
작은 건 열 개 이하로 붙이시면 된다고 룰북에 써있더라고요.
네. 네 개.
그런가 보다.
아, 내가 붙여야 되는 거구나.
아, 맞네. 뭐 아무 아무데나.
가운데로 오세요, 여러분.
아, 가운데.
자, 몇 개 붙였지? 일, 이, 삼, 사, 오, 육.
형님 빠르게 진행해 주세요. 저희가 너무 심심해요.
아, 둘이 이제 코너 속의 코너 이제 한번 하고 계세요.
어느 팀일 것 같으세요?
저 두 팀 중에 두 팀.
좋습니다. 가!
가온이 얼마나 잘 되는지 내가 지켜보겠어.
을! 오.
가. <laughs> 너 왜 막
가장 중요한 계절은
을!
얼마나 좋은.
야, 그 내가 한 거잖아. 어, 막간 홍보 타임. 우리 이제 이번 타이틀이 Night Before the End라는 홍보 아니 타이틀곡인데요.
네네.
엑디즈한테 드디어 볼 수 없었던 사랑 가사를 담은 노래입니다.
맞아요. 저 맞아요. 네.
자, 가온이 닮은 펭귄.
타이틀곡인데요.
<laughs>
엑디즈가 들고 온
펭귄이다. 펭귄이다.
야, 벌써 떨어지잖아. 좀 잘 좀 떼봐. 야, 야, 야.
하나 더 넣.
색깔 배우를 잘해야 되거든요, 이게.
<laughs> 이 형 이상하게 붙여 막 하고 막 비비는데 막?
그 원래 따뜻하게 만들어줘야 접착제가 녹으면서 잘 붙거든요.
일, 이, 삼.
저, 저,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왜 이렇게 좋아해?
가온이! 우리 엑디즈한테 드디어 볼 수 없었던 사랑.
어디를 흔들어야지 웃길까? 어, 근데 옷깃이 여기 카라에다 하면 잘 떨어지지 않을까? 응? 잘 펄럭거릴 거 아니야. 아니, 어디를 흔들어야지 웃길까 보고 있었어. 아, 그런 거였어? 좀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몇 개.
난 모르는 일이야. 아, 이게 바지, 바지가 이게 잘 떨어지네, 바지가.
아니, 엉덩이.
일, 이, 사, 오, 육, 구, 이,
엉덩이를 너무 주무르시네. 아니, 엉덩이를 너 엉덩이 몇 개를 붙이는 거야?
육, 칠,
이제 멤버들 십 초 동안 붙여주셔야 된대요. 십 초 이후에 넘어가면 더 이상 붙일 수 없다고 하는데.
맞아요. 데코를 신경 쓰는 건 매우
칠,
구, 팔, 칠,
좋지만 시간도 소중해요.
팔.
육, 오, 사, 삼,
엉덩이 조심하세요. 이 사람아.
굉장히 일정하게 시작을 쳐주고 있어요.
이, 일. 땡! 자, 이제 그만!
오케이.
이제 D팀과 Z팀이 이렇게 포스트잇을 붙여주셨으니까 저희 액팀이 오늘 이제 심판을 볼 건데요. 제한 시간은 약 삼십 초, 아, 약이 아니라 딱 삼십 초입니다. 한번 준비됐습니까?
이랬는데 Night Before Falling.
네, 음악은 딱히 없고요. 삼십 초만 갑니다.
음악이 없어요. 그럼 음악 좀 불러주시면 안 돼요?
준비!
주연 씨 준비되셨죠?
예예.
시작! 야, 엄청 잘 떨어지네. 야, 엄청 잘 떨어지네. 야, 엄청 잘 떨어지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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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나 다 됐어? 나 다 됐어? 저 다 됐어요.
확인 나가겠습니다. 확인 나가겠습니다.
나 끝났는데?
근데 십오 초가 남았는데?
어, 진짜 없어요.
야, 둘 다 다 떨어졌는데?
아, 근데 오드가 빨랐어요.
맞아.
오드 씨가 더 빨리 떨었으니까 오드 씨가 승으로 하겠습니다.
오드씨 승.
와. 감사합니다.
야, 너 축하드립니다.
엉덩이에 있는 거 하나 어떻게 뗐어?
그게, 그게 시작하기도 전에 끝났어. 떨어졌어.
아니 아니 왜냐면 여기 내가 끼워놨거든.
아니.
아니 이, 이 사람이 아, 엉덩이 이렇게 붕붕했구나.
근데 이제 엉덩이 파워가 있어가지고
엉덩이 이렇게 붕붕했구나.
힙업으로.
아니, 뿡뿡이라뇨.
그래서 이제 D팀 대 Z팀은 Z팀 성공!
예, 감사합니다.
성공.
계획대로 되고 있어요.
계획대로 될 거야.
자, 일단.
자, 건일을 힘들게 하라.
예!
다음은 저희 팀은 이제 메인 댄서 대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건일 씨 대 준한 씨로.
어, 정수 씨 아니었어요?
아니요, 저는 메인 댄서 아니고요.
당연히 정수 씨가 나올 줄 알았는데.
저희 이번에 결승이니까 작은 걸로 스무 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 안을 이렇게 숨기면 좀 안 떨어지지 않을까?
바지에
오호, 머리를 쓰시네.
그럼요.
그 주머니에 막 넣어놓고 그래.
난 너가 아니야.
아이패드 비밀번호는 구구구구입니다. 아, 전부 다 말하면 안 되는 거야? 죄송해요. 아, 비, 야, 이런 비밀번호가 아니구나.
비밀번호는 사팔육이죠. 비밀번호는 사팔육이죠. <laughs> 뭐야?
저한테.
야, 이제 우리 알았다.
예, 삼십 초 세고 있어요 지금. 이십사.
저희는 이제 판정을 내릴 때 일단 절대 공정하지 않습니다.
이십삼.
웃기신 분들이 이겼다고 할 거기 때문에 사실 뭐 한쪽에 다 뭉쳐놔도 상관없어요.
네.
아니, 니마.
이거 진짜 못 된다, 이거는. 진짜 못 된다, 이거.
아,
이거는 진짜 진짜 못 됩니다.
이기고 싶다.
멈춰주세요.
엄청
아, 끝, 끝인가요?
아직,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 뭐야. 누가 멈춰주세요 했어.
자, 마지막 십 초 남았습니다. 십, 구, 팔, 칠, 오, 사, 삼, 일, 일,
육, 오, 삼, 이, 일,
영,
영, 영, 영. 자, 여기까지
이십 초죠.
네.
어, 준한 씨 되게 반짝이시네.
그러니까요. 아니, 이거는 완전 클럽 룩이에요, 완전.
스타일리시하게 붙였다.
이거 약간 shooting star 클럽 룩인데.
아, 벌써 떨어져. 아, 벌써 떨어져.
움직이면 안 돼요. 움직이면 안 돼요.
부정행위 지금 움직이면서 떨어뜨렸습니다.
네, 일부러 그런 것 같아요.
티 났어요?
준한 씨도 일 초 움직이게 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끝났습니다.
아, 안 떨어졌어.
자, 이제 여기서, 여기서 승리한 팀이 최초 공개 무대 썸네일의 주인공이 된다고 합니다.
오드야, 썸네일 되고 싶어?
그럼요.
형만 믿어.
잠깐만, 근데 그게 두 명이 되는 건가요? 아니면 두 명?
오케이.
아, 점점 썸네일 해야지.
와, 와, 와. 반음, 반틈 섞이는 반반씩.
맞아요. 그렇죠. 네, 아니, 이제 아니죠. 위 아래로 섞이는 거죠.
위 아래로 섞이는 자신 있으신 분 있으세요?
네. 이제 건일이 형. 아, 네, 빠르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자, 한영준 달려! 야, 하나도 안 떨어져.
와, 건일 형 대박! 건일 형 대박! 화이팅, 화이팅!
야, 하나도 안 떨어져.
와, 건일 형 대박! 건일 형 대박!
안 좋게, 안 좋게 안 떨어졌다.
야, 안 떨어져. 야, 형준아!
자, 십 초!
야, 나 잘
야, 진짜 안 떨어져.
야, 나 잘
야, 진짜 안 떨어져.
안 좋게, 안 좋게 안 떨어졌다.
야, 안 떨어지죠. 야, 형준아!
자, 십 초!
야, 진짜 안 떨어져.
자, 자, 목소리는 왜?
끝났습니다.
자, 이제 남아있는 포스트잇 개수를 세볼게요.
그럼 일단 다섯 개.
아, 지금 엄청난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박빙입니다.
박빙이에요?
네, 지금 한 개 차이로 결과가 나눴다고 하는데요.
진짜요?
네. 자, 오드 씨부터 오드 팀은 몇 개 나왔죠?
One, 둘,
예.
One, two, 그만!
Three, 넷. 네, 계속해 주세요.
주연 씨가 잠을 못 자서 네. 달려! 여섯 개가 나왔고요.
여섯 개.
정수 지금 아주 웃음이 나올랑 말랑 하는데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어쨌든 이제 썸네일 소감자가 되셨는데 아, 소감 한마디 하셔야죠.
네. 소감하세요, 한마디.
네, 정수형 썸네일 하게 만들어서 아주 뿌듯하고요. 또 하게 되신 거 어떤가요?
저요?
네. 같이 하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저는 준한 씨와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
코트구나.
아, 좋습니다.
예. 네, 축하드립니다.
눈은 그러면 준한 씨고 하관이 이제 정수 씨인 거예요?
그거는 이제 편집자님의 마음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서정적인 락 발라드로 돌아온 Xdinary Heroes의 Night Before the End의 무대는 어디서 볼 수 있죠?
바로
M Countdown!
엑디즈와 함께 가을 감성에 흠뻑 빠질 준비 되셨나요?
밴드 사운드 가득한 엑디즈 무대 보러
목요일 저녁 여섯 시
엠카로
달려 달려 달려가.
뭐? 이제 록발라드까지 한다고? 우주 최강 락스타 엑디즈 컴백!
여기를 누르면 Xdinary Heroes의 Night Before the End 무대를 보실 수 있습니다.
클릭 클릭 클릭.
The night before falling.